Lying으로 눕습니다. 밑에 이 삼각대를 받쳐가지고 후방으로 압을 줬을 때, 신전시킬 때 뒤로 상체가 넘어지지 않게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어깨는 뒤로 신전시킵니다. 그럼 여기 상완 이두의 장두가 늘어나게 되고 단두 역시 늘어나게 됩니다. 자, 상완을 뒤로 신전, 그 다음에 하방으로 내리게 되면 장두하고 단두가 동시에 스트레칭이 돼요. 여기 이제 근건 접합부 부위를 얘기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맥시멈까지 끌어올리고요. 여기서 팔을 펴게 되면 여기 이제 요골 조면까지 같이 늘어나게 되죠. 그렇죠? 자, 뒤로 신전, 그 다음에 후인. 예. 다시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주관절을 구부리게 되면 이쪽 부위의 근건 접합부는 이완이 됐어요. 여기만 이제 스트레칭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다시 close, 잠그고 오픈, 잠그고 오픈. 예. 적절한 압력으로 신전을 가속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하방으로 내리게 되면 장두하고 단두가 동시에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 팔꿈치를 피게 되면은 요골 조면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완 이두의 근건 접합부가 스트레칭이 되는 것이죠.